안녕하십니까, 송설산방 조원동입니다. 아, 오늘은 소나무 잎 뽑기에 대한 개념부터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보편적으로 우리가 겨울에 음, 잠자고 있는 시기에 잎 뽑기를 하시는 경우가 거의 음, 대다수가 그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좀, 어, 바람직하지 못한 거고, 어, 중요한 거는 요, 요즘에 지금 이제, 어, 팔월 달인데 이제 처사가 저, 어, 지난주 며칠 된, 지났어요. 이제 이때부터 지금 가을 눈이 이제 충실해지는 시기예요. 그러면, 어, 잎뽑기를 겨울에 한 거와 지금 이 시기에 한 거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내년에 나올, 어, 강중약을, 어, 조절해 줘야 되는데, 지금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겨울을, 어, 겨울이 더 도래해 가지고 잎뽑기를 해버리면 이미 강중약이, 어, 벌써 배분이 다 끝난 상태예요. 약한 건 한 자국씩 약해져 있는 거고, 강한 건, 어, 엄청나게 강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잎뽑기가, 어, 옛날 교과서에 보면, 어, 그러니까 거의 대다수가 다 겨울에 잎뽑기 하는 걸로 돼 있는데 잘못된 겁니다. 지금 이 시기에 강한 거는 원래는 본래는 삼, 오, 칠로 뽑으라고 했어요. 완성목에서는 강한 거는 세 장, 중간 건 다섯 장, 약한 거는 일곱 장, 그거보다 더 약한 건 아홉 장, 그거보다 더 약한 건 열한 장 넘기라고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시기에 꼭 해야 될 것이, 어, 삼, 오, 칠로 가는 게 아니라, 예, 오, 칠, 구 정도, 예, 아니면 배양목 같은 경우는 칠, 구, 십일, 예, 강중약으로 봤을 때, 지금 이쪽에 보시면 왼쪽 편에 있는 나무는 지금 단엽하고 나서, 어, 눈 정리를 하면서, 어, 이제 새순을 두 개씩 남겨놓은 상태예요. 그래도 여기서도 보면 아주 약한 거는, 어, 이 정화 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잎이, 기본 잎이 네 장밖에 안 달려 있는 게 있고, 어떤 거는 뭐 열두 장, 열다섯 장짜리도 있어요. 근데 이 상태로 그냥 놔둬버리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왜냐면 잎수가 적으면 적은 눈을 만드는 거고, 잎수가 많고 길이가 길고 두터우면 강한 눈을 만들게 돼 있어요. 그, 그 강한 것을 통제를 하는 게, 예, 예, 관건인 거죠. 지금, 어, 수세를 균등하게, 예, 할 수 있으려 하면 지금부터 해 놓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어, 초보분들은 지금 아직 잎이 완전히 경화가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잘못 건드리면 잎이 부러져 버릴 수 있고 하니까, 보조를 하는 손은 항상 밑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위에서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손에 걸려서 잎이 부러져요. 예, 이렇게, 어, 내려놓고, 그리고 나서 핀셋으로, 예, 좀, 어, 힘이 좀 있는 핀셋으로 해가지고, 지금 저 요건 잎 정리를 한 거고, 요건 잎 정리 안 한 거고, 음, 잎수가 벌써 틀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핀셋으로 해서 가볍게 사방으로, 여기 보시면 요건 단엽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내년에 단엽을 해야 되는 거니까, 만약에 희생제로 필요하다 그러면 눈 정리를 안 하셔야 되고, 자 보세요. 이런 것들은 지금, 어, 이렇게 눈 정리까지 해두시고, 그리고 단엽 안 한 아이들은 잎 뽑기를 하실 때, 어, 솔리혹파리가 피해를 줘요. 이제 우리가 봄에 새순일 때 이렇게 연할 때 이제 사, 오월 달에 솔리혹파리가 산란을 하고 성충은 죽어버리는 거죠. 근데 이제 요 아주 연한 요, 어, 잎과 잎 사이, 요걸 잎맥이라고 하는데, 요 사이, 예. 지금 제가 좀 이렇게 건들면, 음, 요 만나는 지점, 요, 요 지점에 눈이 만들어져요. 거기에 눈에 있는, 어, 이제 눈, 눈이 커지려고 하니까 그 자리에 영양분이 몰집이, 이제 밀집이 돼요. 그러니까 그 솔리혹파리 성, 저 애벌레가 그거를 먹고 자라요. 그러면 단엽을 안 한 아이들은 요렇게 지세요. 요렇게 지시고서 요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이면 짧은 잎들이 기어 나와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예. 그러면 요거는 여지없이 요거는 이제 솔리혹파리가 먹은 거예요. 자, 요거는 볼록 해가지고 벌써 색상이 지금, 예, 갈색으로 변했고, 요거는 괜찮죠, 그죠? 이거, 이거 이렇게 기장이 짧아요. 왜냐? 여기서 갉아먹고 있고 즙액을 빨아먹으니까 솔이 기장은 못, 못, 못 길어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지금 애벌레가 커나가니까 자꾸 혹이 생겨요, 잎맥에서. 이걸 솔 혹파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엽 안 한 것들은, 어, 한쪽으로 가장 쉬워요. 그거를 이렇게 보고서 육안을 보고 뽑으려고 하면 힘드니까 한쪽으로 이렇게 제끼시면 짧은 거 나와요. 이렇게 튀어나오죠, 그죠? 어, 요게 지금 솔 피해를 본 거예요. 이렇게 뽑아 주셔야 돼요. 단엽 안 하는 아이들은. 아, 다시 한번 정확하게, 강한 거는 일곱 장, 중간, 어, 사이즈는 아홉 장, 그 안에 아주 약한 거는 열한 장을 남기셔야 돼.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가을 잎 뽑기를 해주셨다가 겨울에 한번 다시 뽑으시면 좋아요. 겨울에 다시 잎 뽑기 할 때는 오칠구로 가셔야 되고, 삼오칠은 절대 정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단엽하는 시기에 삼오칠이면 강한 아이는 눈을 세 개를 만들어야 되고, 약한 거는 눈을 아홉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강한 놈은 계속 강해지는 거예요. 밥 한 공기는 얹어놓고 세 명이 나눠 먹는 구조고, 약한 거는 아홉 명이 나눠 먹어야 되는 거예요. 밥 한 공기 놓고. 그러니까 약한 데에서 도관도 가늘고 영양분 올라오는 통로도 좁은 상태에서 아홉 개를 눈을 만들라니까 눈이 잘 안 만들어지는 거고, 강한 데서 눈을 세 개 만들라니까 너무 강해지는 거죠. 이거 개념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왜 오칠구로 가야 되냐면, 강한 거를, 어, 다섯 장 남기고 단엽할 시기에 중간 거를 갖다가 네 장을 남기고 아주 약한 거를 두 장 내지 한 장을 남겨요. 그렇게 해가지고 단엽을 하셔야지만이 강한 걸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 요게 이제 핵심인 거예요.
이렇게 희생지인 것들은 어, 그늘이 지거나 통풍이 저해가 돼, 이, 아, 이 안쪽에 필요한 가지들 쪽에 통풍이 문제가 된다 하면 뽑아, 뽑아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백 퍼센트 다 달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응, 지금 이 시기에 가지나 줄기에 살을 찔 수 있다. 이렇게 개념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제가 지금 이렇게 소품 작은 걸 준비했어요. 이제 이걸 가지고 제가, 어, 지금 눈 속는 것부터 해서 눈 속기도 조금 늦긴 했는데 소품이라서 일부러 늦췄어요. 어, 지금 이제 잎뽑기하고, 어, 눈속기가 같이 병행이 돼야 될 게 있어요. 전체적으로 수세가 약한 아이면 눈속기를 빨리 진행하시는 게 좋고, 어, 전체적으로 수세가 강한 아이들 같으면은 눈속기하고 잎뽑기를 좀, 음, 늦추시는 게 좋아요. 어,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소품일 경우에는, 어, 눈속기 자체가 좀 더 늦어지면 좋겠죠. 어, 보통 이제, 어, 단엽을 하고 나면, 어, 강한 순에 보면 눈이 다섯 개나 달려요. 자, 그러면 다섯 개 밀고 나왔으니까 만약에 두 개 남겨놨으면, 이, 그러니까 이 잎을 두 장을 남겨놨으면 강한 눈이, 음, 결국 만들어졌을 거고, 강한 눈은, 음, 강한, 음, 수, 순으로 변하는 거죠. 강한 게 두 개가 나왔을 건데 다섯 개 만들어졌어요. 그, 여기서 지금 요 시기에 해야 될 이유가 이거죠. 강한 게 뺏어 먹어 줄 만큼 뺏어 먹고 난 다음에 약한 걸 남길 수 있는, 어, 선택의 여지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일찍 해버리면 한정없이, 어, 강한 게 새순이, 음, 강해지는 거죠. 그것 때문에 지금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이렇게 해서 잎까지, 묵은 잎까지 이제 다 정리를 해야 돼요. 자, 그러고서 좀 더 깔끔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새순이다 보니까 요거 지금, 음, 단엽하기 위해서 남겨놨던 잎을 당기면 새순이, 음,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손으로 지그시 잡으시고서 그러고서, 음, 당기셔야 돼. 자, 요거 보시면 조금 전 거보다는 조금 약해요. 그러면, 어, 요거 약한 자리 거는 약한 자리, 약한 거를 뜯어내고, 예, 약한 걸 제거하고 강한 걸 남기는 게 맞겠죠. 이렇게 뜯어내세요. 어. 그리고 나서 묵은 잎을 뭐 손으로 뽑으셔도 괜찮고, 음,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제가 일단 우선 이제 눈속기부터 좀 할게요. 요건 유독 강하죠. 눈도 실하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일, 일부러 제가 여기다가 이만한 눈, 잎들을 남겨놨던 이유가 전부 다 눈을 다 만들었어요, 지금. 이렇게 열어보면, 잘 보시면 여기 보세요. 가운데 여기 눈이 만들어졌어요. 보이죠? 네. 그러니까 일부러 뺏어 먹으라고 전부 다 지금, 어, 잎을 그렇게 많이 달았던 거예요. 자, 여기서도 강한 걸 제거하고, 자, 이렇게 진행할게요. 자, 다음 거 보시면 이것도 속가지네요. 속가지는 조금 더 약하, 약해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눈속기가 다 끝났어요. 눈속기가 끝났는데 얘는 단엽 안 했죠? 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단엽한 거예요. 단엽을 했는데 전년도에 만들어졌던 동화가 발달한 겁니다. 그러니까 단엽하고 나서 특정하게 수세가 강한 쪽에는 무조건 동화를 다 제껴내야지만이 어 이제 잎과 잎 사이에서 어, 어, 수세가 균등한 음, 새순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야 단엽 효과도 제대로 나는 거고요. 다른 데는 다 짧게 짧게 다 진행이 되는데 요것만 유독 그렇잖아요. 그죠? 요게 이제 동화를 어, 안 제껴내서 그래요. 근데 대다수가 동화를 그냥 쓰는 경우가 많죠. 네, 꼭 동화를 제끼셔야 돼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수세가 이제, 이제 분명히 강했던 자리들, 그거는 이제 잎수가 많아. 예. 어떤 거는 약한 것들은 지금 잎이 뭐 네 장밖에 안 달렸어요. 어, 세 장밖에 안 달렸고. 근데 그냥 놔둬버리면 세 장짜리가 너무 못 먹고 못 자라. 우리가 강아지 여섯 마리 놔놓고 어미 서서 잘 먹는 아이만 혼자 하나나 둘이에요. 계속 밀쳐내고. 그러면 걔는 잘 자라는데 다른 아이들이 못 먹고 자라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격리시켜야지. 그것처럼 똑같이 여기서 강한 애를 빨리 잎을 뽑아가지고 영양분이 글로 어, 못 가게 그렇게 통제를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아예 이렇게 어, 강한 아이는 이렇게 잎을 오려서 그쪽 눈이 못 크게 만들어줘야죠. 이쪽으로는 강한 아이 이쪽으로 오는 눈들이 못 크게 잎을 오려줘 버리세요. 관계없습니다. 잎, 잎, 잎을 베는 것도 우리가 잡목에서 뭐 잎 베기 하는 것처럼, 예, 그 잎을 베는 행위 자체가 결국은 잎의 면적을 줄여주는 거고, 그 면적이 적어졌으면 눈도 적게 만든다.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잎 뽑기에 대한 거, 예, 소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칠, 아, 저 오, 칠, 구로 해서 예, 이렇게 잎 뽑기를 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지금 정리를 꼭 이 시기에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 내년에 나올 눈들이 어, 강약 조절이 돼요. 자, 오늘 어, 소나무 어, 가을 잎 뽑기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 많은 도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